여신바지라고 들어보셨죠? 그 여신바지가 어떤 브랜드가 아니라 공장마다 이런 패턴이라는 게 있잖아요. 원단의 패턴, 공장마다 그 패턴으로 사이즈가 5, 6, 7이 나와요. 근데 여신바지는 이유가 누구나 그 정 사이즈를 입었을 때 휜 다리, 통통한 배, 짧은 다리, 뭔가가 나에게 못난 그게 이렇게 맞을 수가 있어? 여신바지 입고 나가면요, 바지가 나도 편하지만 보는 사람도 바지 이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여신 바지예요. 그리고 검증이 됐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5, 6, 7 기존에 산 언니들이 계시면 그 사이즈 사시면 돼요. 자, 여신 바지에 또 리본 달린 건데 참 여름 원단으로 참 잘 만들어진 끝단까지 대충 요 정도. 여신 바지의 특징은 단점이자 장점은 길이감이 짧게 나왔다. 그래서 키 큰 언니들은 좀 짧다. 그럼 밑단을 빼거나 하셔야 돼요. 다른 바지는 이게 그 바지인가 <laughs> 이게 저 바지인가 하는데 얘는 딱 그 바지가 태가 나더라고요. 내가 입었을 때도 행복하고 누가 봤을 때도 바지를 좀 다른 바지를 입은 듯한 바지. 참 예쁘게 잘 나왔죠. 볼까요? 리본? 야, 리본을 붙인다는 생각을 어떻게 했지? 바지 당연히 여신 바지라서 5, 6, 7.
네.
그렇지만 제가 입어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는 반포드레스. 얘도 여신 바지인가 보다. 그죠? 배기핏인데, 자, 워싱이 여기 보면 빈티지하게 빵꾸가 나 있는데 요 안쪽에요. 살짝 안 보이게 뒷단이 대져 있어. 여기는 주머니의 뒷단이, 주머니 안감이 대져 있고, 그런데 여긴만 지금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는 다 돼 있어. 여기에. 근데 이런 거야.
그 있잖아요. 살갗이 좀 보이면 좋아. 근데 이런 데 너무 민감하잖아. 이런 데. 여기는 다 안감이 처리가 돼 있고 요 부분만 살짝 보이는. 근데 이것도 많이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근데 요런 바지 사시면 제가 이제 팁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빈티지한 바지를 너무 좋아해서 처음에 샀을 때 마감 안 하고 했을 때는 너무 찢어져서 버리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사시면요, 언니 박음질로 그 테두리를 박음질을 그냥 박음질을 하세요. 박음질 동글동글 그럼 안 풀려요. 거기서 멈추더라고. 이렇게 박음질을 꼼꼼하게 그 색깔 맞춰가지고 흰색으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게 더 이상 터지지도 않고 세탁을 막 돌려도 그대로더라고. 자, 요렇게 배기핏인데 스판이 사방 스판. 길이감이 얘가 좀 더 길어서 구두랑 신었을 때 더 예쁠 것 같고, 얘는 여신 바지인데 키 작은 언니라든지 아니면 요 원단이 얘보다 훨씬 얇더라고. 입었을 때 느낌이. 입었을 때 착용감이 얘가 훨씬 얇고 가벼웠어. 얘는 그렇다고 두꺼운 건 아니거든. 근데 얘가 입었더니 되게 얇았어. 그리고 얘는 이제 운동화 신거나 코디를 해야 되고 구두를 신어도 예쁘겠지. 근데 요거는 요런 느낌. 얘는 와이드 느낌인데 입어보면 알겠지. 색깔도 조금 다르죠. 얘도 예쁠 거야 아마. 얘는 또 뒤가 얘는 이제 큰언니 바지인데 이렇게 보이는 바지 그대로야. 그냥 맞아. 이렇게 입고 세련된 이런 뭐 면바지? 근데 스판도 되게 좋다. 요런 거 입으면 뭐 검정색 폴라티 민소매라든지 이런 거 입으면 세련된 스타일이지. 구두 딱 신고 하면 말 그대로. 그리고 뒤에 고무 밴딩이 있어가지고 아마 사이즈가 무지막지하게 넉넉하지 않을까. 한번 입어는 볼게요. 요런 스타일. 원단도 그렇고 스판도 좋고 등치 있는 언니들 입기에 딱 좋은. 한 벌로 입으면 어떨까? 그죠? 검정이랑 요렇게 요렇게.
흰 바지도 나왔으면 이뻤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이렇게 한 벌에도 세련됐고,
그쵸. 네. 그쵸.
그냥 벌로 만든, 그렇지.
어떻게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으니까 제가 또 한번 입어볼게요.
다 이쁘죠.
하여간 옆트임이 있다라는 거. <laughs> 말하고도 웃기네. 자, 이렇게 돼 있잖아. 안쪽에 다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걸을 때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야, 마 소재 자체가, 근데 마도 옛날에는 참 안쪽이 까끄럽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맞아, 그런 게 있었는데 이게 linen 23%고 레이온이 59%고요.
맞아요. 뻣뻣하고 좀.
나일론이 21%인데 나일론은 좀 내구성 있게 좀 이렇게 덜 구겨임이 가게 둔 것 같고, 레이온은 실크 같은 느낌? 부들부들하게 준 것 같고, linen은 마의 특성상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의 그 거친 면보다 이렇게 좀 부들부들한 어떤 그런 세련된 실크 linen 뭐 브라우스 그런 느낌의 원단을 쓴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볼게요. 참 원단 설명할 때가 제가 제일 힘들어요. 언니들이 <laughs> 먼 곳에 있고 내가 설명을 해서 그 설명을 또 신뢰를 기준으로 옷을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다시 보고 다시 보고. <laughs> 카고 바지 같은데 여긴 또 밑에가 스트링이 있어서 조거가 또 돼요. 야, 원단도 그 폴리 원단이긴 한데 광택이 좀 나고 프라다 원단 가을 잠바 같은 부들부들한 가을 잠바, 바스락거리는 NC 원단 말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세련된 검정의 색깔, 요런 광택이 살짝 나고 여기 주머니 요렇게 밑에가 요렇게 입으면 조거가 되고 그냥 펴서 입으면 배기 카고 바지 스타일, 살짝 야구르트 바지 속 좁은 그런 느낌도 있고. 입어볼게요. 여신 바지 바스락거림 소리 들리죠? 이렇게 바스락거림. 그 다음에 스타일. 이제 여름 바지는 딱 두 가지잖아요. 이런 시원한 와이드 그냥 이렇게 고무줄 바지 아니면 마바지. 이거는 한여름에 놀러 갈 때 어디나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더울 때 생각나는 그런 바지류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여신 바지인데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아줌마 바지? 그냥 아줌마 바지 맞아요. 근데 입었을 때 참 예뻐요, 여신 바지가. 이거 누가 못 만들어. 근데 바지집마다 그 특색이 있더라고. 이거 누가 못 만들어. 다 만들지. 근데 여신 바지는요, 색깔이 있더라고. 자, 여기 뒤도 이렇게 보면은 이중으로 포켓이 이렇게 돼 있나 봐. 이렇게 한 단, 두 단. 참. 이런 부자재도, 요 아일렛인가 막 이런 부자재도 세상에 이거 뭐야, 보이지가 않네. 요렇게 <laughs> 깨알 같은 뭔가가 이렇게, 아, 한 번 더 묶어줄 수 있구나. 고무줄로 입었는데 오호를 입었는데 허리가 살짝 커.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당겨줄 수 있구나. 요것도 입어볼게요. 옷은 입어봐야 안다니까. 세상에 이거 봐봐. 이 아무렇지도 않은 이 팬츠가 이렇게 예뻐 보여요. 밑에 라인 보세요. 그냥 뚝 떨어지게 각지게 해도 되는 거를 살짝 그 옆에 라인을 줬어요. 이게 여신 바지 특징이야. 그냥 뭐 이렇게 뭐 배도 봐봐요. 이런 야구르트 바지, 이런 몸빼 바지가, 이게 여신 바지가 참 놀라운 바지인 거야. 이 바지가 밑에가 살짝 항아리인 줄 알았는데 참 희한한 게 이 바지가 참 매력적이야. 이 바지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세상에. 이런 그냥 시장에서 팔 듯한 이런 게 이렇게 다른 거야.
위에
그냥 이렇게 해도요. 엄청 멋스러워요. <laughs> 자, 이게 신기하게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나를 오늘 시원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는 멋스럽게. 하나, 둘. 작은 언니들부터 큰 언니까지 77까지 다 맞아요. 근데 88 언니야. 77 욕심내시면 되긴 되는데 그 매장에 오셔가지고 입어보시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카고바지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입었는데 요거를 펼쳐보면 요렇게 생겨. 이것도 여신 바지인데, 자, 여신 바지 특징이 뭐냐면 그 마른 언니들, 작은 언니들이 이런 바지 느낌 있게 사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되잖아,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서 77 언니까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엄마들이 입는 바지를 이런 느낌을, 맞아, 이런 거 좋아. 근데 내가 이 느낌을 연출이 안 되는, 얘는 그게 되네.
귀엽다 바지.
바지 세련됐어요.
예.
요렇게도 경쾌해 보이고 여행 가도 편안한 요렇게.
그 바지 참 이쁘네요.
예, 이 바지가 질감도 좋고 이런 게 이렇게 중심부에 이렇게 스티치를 줬을 때 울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신 있게 중심부에 스티치를 준 게 그 상세 사진에 들어가 보면 기술력이 아니면 이게 될까? 다 울 것 같은데 카라를 세우지 말랬지만 카라를 세우는데 한 표. <laughs> 이렇게 얘도 정장 느낌을 낼 수도 있고 이런 캐주얼 느낌의 카고처럼 스포츠 이렇게 뭔가가 활동적으로 보이게도 할 수 있고, 오늘 옷들은 참 뭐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똘똘한 아이들만 뭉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얘도 한번 입어볼게요. 얘도 이런 느낌은 아니, 얘는 정장 느낌이지만 이 느낌도 예쁘네. 이렇게. 그죠? 시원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내가 여기 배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언니들은 니트로 좀 길게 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야, 이거 뭐 겁나 드레시한데요.
이뻐요. 빨리빨리 노래 끄고 빨리 옷 봐야 돼요.
바지가 참 궁금하죠.
진짜.
일단 자켓은 아까 보셨으니까 일단 올라가서 저 풀코디를 했어. 내가 그러면 성공한 CEO는 뭐 <laughs> 이 정도는 입어봐야 된다. 뭐 이런. 지금 이거 굽을 신었어요. 키 큰 언니 집 바지거든요. 이 키 큰 언니 집 바지는 큰 언니들한테 최적화됐어요.
아,
그래서 이것도 키가 160 정도 되면 굽을 신으셔야 돼요.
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지금.
야, 와, 이거는 전형적인 무슨 날에 입는 옷이야.
와, 예쁘다. 저 살 거예요. 너무 예뻐.
와, 이야,
근데 제가 여름 linen 자켓 필요하신 분, 저는 오늘 저 자켓이 제일 기본으로 이쁜 것 같아요. 세련돼 보이고.
그지? 이게 잘 나온다.
제가 오늘 검은 자켓 입은 거 있는데 쟤는 뭐 본가일 건데 딱 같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너무 이뻐.
마른 언니들한테는 좀 큰데 보통 5, 6 정 사이즈, 이거 6, 5, 6이지.
네. 네, 5, 6.
그러면 진짜 5, 6, 6 마침 5, 6 사이즈야. 그냥 군더더기 없이.
반은요?
어?
6 반은 6 사면 안 돼요?
6반은 6을 이게 딱 정 사이즈거든. 6반은 조금 위가 이렇게 텐션감이 있을 수 있어. 딱 정 사이즈.
딱 정 사이즈 입어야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바지 너무 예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야, 이거,
정장 즐겨 입으시는 분은 무조건 겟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욕심난다.
여기,
아, 진짜 예쁘네. 어떻게 이런 바지 만들었지?
아, 이게 제가 위에 거 벗어볼게요.
맞아요. 굽 있는 신발 신으셔야 돼요.
신으셔야 돼. 얘는 그냥 멋부림용 옷이야.
네. 네.
이게 살짝 저는 커요. 제가 왜냐하면 마네킹 허리라서.
아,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사죠. 5 사이즈를 사서 충분히 입죠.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건, 야, 이건, 와, 아무래도 안 나와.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요.
이게 안 나오게끔 된 구조야. 내가 어떻게 걸어 펼쳐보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랩스커트 형식으로 여기까지 안쪽까지 돼 있으니까 이게 나올 수가 없지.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나올 수가 없어. 얘가. 내가 일부러 막 걷어서 막 이렇게 한다 그러면 될지 몰라도 아무리 해도 그게 안 나오네. 근데 그게 트임이 있다라는 건 보여요. 야, 이거는 뭐 거의 이게 이 느낌이네요. 여기다가 베이지색으로 슈트 느낌, 색깔은 좀 안 맞긴 한데 한번 입어볼게요. 하나의 정장 느낌. 야, 근데 이거 색깔 좀 은근 맞는 것 같은데? 그죠? 톤이 좀 맞지 않아, 매니저님? 맞아. 그지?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안에 쫄티까지.
괜찮네.
아, 진짜 가볍다.
가볍지?
네, 가볍고 부들부들해.
야, 역시 매니저님이 키가 크네.
호주머니가 앞에 있구나.
매니저님 키가 크네.
이뻐.
같은 기장인데 이렇게 난 질질 끌리고
근데 저는 봐요. 여기가 살이 있어서
한 사이즈 up. 근데 이게 허리는 이게 맞지?
모르겠어요. 허리는 딱 좋아요.
5 사이즈 검정을 입었고 저는 베이지를 입었어요. 아, 이쁘네요. 그리고
호주머니 앞에 이렇게 있네요. 귀엽다.
이렇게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나와.
그러게.
한번 나오고 싶다.
근데 이렇게 크니까 멋스럽긴 해요.
나오고 싶. 얘는 단 줄여도 괜찮아. 이렇게 막 이렇게 걷는 게, 야, 야, 멋있네요. <laughs> 야, 그 여자들이 이렇게 그 정장 슈트로 입었을 때, 우리도 남자들이 슈트로 입었을 때 되게 멋지다고 생각하잖아요. 설레잖아. 옷 좀 아는 언니 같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신 바지인데 저한테는 조금 컸어요. 그래서 벨트를 했어요. 아주 미세하게 컸어요. 그렇게 크진 않고. 그러면 우리 여기 뭐 말라깽이 언니, 해리슨 언니, 엔젤 언니, 나야나 언니들은 이거는 큰 거야. 하지만 정 5호예요. 내가 보통 바지 5 입는다, 66 입는다, 딱 맞고 요 느낌이야. 아까 바지는 부츠컷에 살짝 떨어진다면 얘는 단정한, 누가 봐도 단정한 바지. 요렇게. 여기에 포인트가 강아지가 한 마리 빵. 3cm 신었을 때 딱 정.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제가 키가 162거든요. 근데 굽을 신으면 바지가 키가 162가 하더라도 보통 작은 언니들 허리가 다리가 긴 언니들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제가 다리가 좀 짧아요. 뭐 이런 말, 이효리 몸매가 나랑 이효리도 상체가 길고 뭐 하체가 좀 짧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친구랑 같은 키인데 우리 매니저님이랑도 매니저가 허리가 여기 있고 제 허리는 여기 있더라고요. 딱 맞아요. 정 55 사이즈고 5, 6, 7까지 돼 있고 대부분 요렇게 돼 있고 엉덩이 요렇게 돼 있고 앞부분 요렇게 돼 있는데 언니들이 입어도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참 편안하게 예쁘게. 여름에 내가 이렇게 입고 요렇게도 입고 깨끗하게 자신 있게 맑게 이렇게. 요 바지 자체가 요 리본이 특징인데다가 밑단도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아, 뭐.
<laughs> 까불이라 그러잖아. 그러면 이 키가 160이나 159 정도 보시면 돼요. 이 다리 길이는. 한 2cm가 뚝 떨어지게. 그리고 제가 그래서 굽을 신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게 입어도 이쁘다.
이렇게. 이건 정 사이즈. 그러니까 제가 정 사이즈 기준이 뭐냐면 제가 보통 허리가 26, 25를 입는데 정 사이즈면 27, 26 반에서 27 정도, 27.5까지. 그게 딱 5 사이즈더라고요. 요게 지금 요 정도 낙낙하니까 정 5 언니들이 입으면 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그 뭐라 그러지? 허벅지가 튀어나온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골반의 자리를 좀 만들어 놓은, 하지만 그 배기핏에서 쪽 떨어지게 잘 만들어진 바지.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조거에 보면 이렇게 줄 들어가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조거처럼 밑에를 옆에 줄을 딱 넣어서 좀 날씬하게 혹은 경쾌하게, 그 다음에 캐주얼 느낌을 좀 여기다 낸 거죠.
음.
더 세련되게 옆에 이렇게 쭉 떨어지게. 이건 블라우스지만 내가 자켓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편안하게 하나 뜰 하나 뜰 하나 뜰, 여행 갔을 때도 참 이쁘게 하나 뜰 하나 뜰. 아니 춤을 못 추니까 걷는 것도 웃겨. 자, 요 바지 그냥 보통 모델들이라든지 막 이쁜 연예인들이 입었던 그 바지 그 느낌 그대로예요. 면바지 빡빡 늘어나고 편안하게 막 내가 허벅지 살이 많아도 이렇게 멋스러운 바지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여기다가는 이렇게
자켓도 이뻐.
이렇게 입어도 뭐 그냥 그죠? 괜찮죠?
예뻐요.
이렇게.
네, 뒷부분은 밴딩입니다. 바지.
뒤가 고무 밴딩으로 나와서 제가 그랬잖아요.
네.
밴딩이 있는 거는 의외로 핏감 있게 나와서 뒤를 좀 편안하게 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입었을 때 좀 더 안정감 있는.